자, 그런데 아까부터 눈에 계속해서 띄는 게 있는데, 아니, 드론을 만지고 있는데 저기에서 웬 헬스 기구가 보여요. 자전거인가? 아, 일단 뭐 들어오시죠. 네. 아, 이거 뭐 나 운동하라고 갖고 온 거야? 또 뭐 살 빼라고 갖고 온 거예요? 2016년에? 아니, 오늘 얼리 어답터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건데 도대체 이 헬스 제품이 왜 나온 겁니까?
네, 이 제품은 그냥 운동기구가 아니라 게임과 투어, 자전거 운동이 결합된 신개념 헬스바이크입니다.
네.
네, 2016년을 이끌어갈 얼리 어답터라면은 이런 운동기구는 꼭 관심에 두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자전거를 타면서 조이스틱을 작동하기도 하고요. 레이싱, 아케이드, 스포츠 등 게임을 즐길 수 있는 거죠. 바이크 투어도 가능합니다.
아니, 운동하면서 게임하고 투어하고 뭐 이런 느낌을 즐길 수 있는 게 지금 이 헬스 자전거 하나라고요?
네, 맞습니다. 한번 직접 해보시겠습니까?
아, 저요?
네네. <laughs>
<laughs> 좋습니다. 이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자, 일단 앉아서 봤더니 뭐 기본적으로는 일반적인 그냥 운동하는 자전거 그거 비슷해요. 네, 페달 굴리는 게 있고요. 손잡이가 게임기 기판처럼 왼쪽에 방향키, 오른쪽에 ABCD 키가 있네요. 제가 게임을 한번 실행을 해봤거든요. 네, 보드를 타는 게임인데 이걸 하면서 운동을 한다는 거죠?
네, 맞습니다.
아, 이렇게 운동을 하면서, 네.
네,
이제 이동. 오케이. 달려, 달려, 달려. 아, 아! 와, 근데 이게 사실 제가 부족해서 그런 거겠지만 이걸 집중해서 게임을 하면서 페달을 돌리는 게 사실 쉽지가 않아요. 와, 이거 시간이 훌쩍 가겠는데요, 이러면? 땀 흘리면서 사실은 이런 페달 운동 같은 거 하면 지루하거든요?
맞습니다.
네, 근데 지루할 틈이 없겠네요.
그죠? 이게 이제 다리는 이제 운동이 되고 이제 손은 게임을 즐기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또 이제 <clears throat> 따로따로 움직이는 이런 효과도 있지 않을까. 한마디로 두뇌와 체력이 동시에 움직이는 네, 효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운동을 하면서 게임도 하고 이 투어를 즐길 수 있다. 이거 상당히 좋네요.
그죠? 지금 하신 게 가상현실이 제공하는 이제 스노보드 게임이었는데요. TV 등의 대형 화면과 연결하면은 도심에서 접하기 어려웠던 녹지를 가로지르거나 유명 관광지를 여행한다는 등 매번 다른 코스를 배경으로 자전거를 탈 수 있습니다.
지루할 틈이 없이 운동을 할 수 있는 기계다라는 점에서 집안에 하나 두시면 서로 타겠다고 싸움이 나지 않을까 이런 걱정도 좀 드네요.